참여해 주신 9분의 작가님들과 전부의 적극
Steps and forward to the future, celebrating.
이번 심포지엄은 20회를 특별히 기념하여 국제 공모전을 통해.
참석해 주신 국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Good evening, everyone who loves culture and art at the
전체가 8m고 작품의 길이는 9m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5명이 달려가는 러브라는 유닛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공모를 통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예전부터 참여에 대한 의사가 많았는데 기회가 별로 없어서 이번 공모를 통해서 선발돼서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참여된 작가분들이 너무 좋으셔서 작품에 대한 어떤 열정이 좀 더 강하게 생겨서 작품도 규모가 원래 5m에서 이제 8m로 늘게 됐고, 작품에 대한 어떤 완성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높이려고 노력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여에 대한 기분 좋은 느낌과 그리고 같이 했던 작가들의 어떤 좋은 느낌을 영향을 좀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私は浅野博之と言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石の彫刻は1986年から続けております。大体御影石、花崗岩を素材として制作しております。この作品は題名を太陽の雫というふうにつけました。太陽からですね、何かこう恵みのような、あるいはその力のような、そういう雫がですね、我々に与えてられてくれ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ような、そういうイメージで制作しております。韓国で一番有名なシンポジウムと聞いて、非常に参加できたことに、光栄に思っております。本当に若い人たちのですね、サポートが非常に助かっております。本当にスタッフの方々が毎日よくしていただいて、仕事に集中できて、とても良いシンポジウムと思っております。
私はこのシンポジウムの特徴的なところはですね、たくさんの素材、いろんな作家のそのたくさんの素材が一堂にこう制作現場を見れるということで、そういうところが一番のいいところだと思っております。ですから私自身も私は石を素材としてやってますけども、鉄の作家の人、ステンレス、あるいは他の素材の人たちの仕事を見てですね、大変いい勉強になっております。
Преподаю в Академии искусств украинской, член Национального союза художников Украины. Здесь я делаю работу в металле, stainless steel. Называется Аурига. Обычно я не описываю свои работы, не рассказываю сюжет, смысл. Но кратко, это работа о путешествии человека в жизни. Он ищет свой путь, может быть, свою мечту, как-то так. Вот. Может быть, не каждый скульптор может позволить себе сделать работу большого размера, big size, у себя дома, на родине. А здесь есть возможность создать хорошую большую работу. Поэтому для меня это очень интересный эксперимент в плане участия в симпозиуме в Корее. Мне очень приятно здесь участвовать в скульптуре. Okay, thank you very much.
제가 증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박스 형태 14개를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사각이라고 하는 게 나는 어떤 거로 생각하면은 그냥 보통 일상의 공간이라고 보거든요. 네모난 것이 어떤 내 생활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거 있죠. 그런 형태의 일상을 내가 가져와 가지고 여기 예술적인 감성을 집어넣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이 사각이라는 기하학적인 형태를 가져왔어요. 갈등들이 많잖아요. 가족 간에 뭐 계층 간에 뭐 이런, 내가 인위적으로 어떤 배치를 하기보다는 자기 자리를 집어넣어주는, 그래서 그것이 하나의 어떤 균형과 통일성이 나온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조금 더 화사한 봄날 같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냥 꽃에다가 색을 바르게 됐어요. 조각가라는 생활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제가 좀 여유가 생겼어요. 뭔가의 변화를 좀 내가 가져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서 작가로서의 어떤 그 좀 더 긴 시간을 생각해보고 방향 모색을 또 이걸 통해서 길을 좀 찾아보고 싶어서 했어요.
콘크리트 직조 작업이거든요. 건물 짓는 것처럼 철근으로 골조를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시멘트를 발라서 직접 제작하는 방법을 직조 작업이라고 합니다. 제가 외국에 나가면 외국 작가들이 이천에 심포지엄 있는데 정보 좀 달라, 가고 싶다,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도 아주 유명한 이천 국제조각 심포지엄이기 때문에 참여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제가 저렇게 큰 사이즈는 몇 번 시도하지 않았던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작은 거 만드는 것보다 큰 작업하는 게 더 훨씬 힘이 배가 드는데, 여기 심포지엄 주최 측에서 너무 열심히 잘 도와주시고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으셔서 제가 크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이 잘 끝나고 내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세계적으로 좋은 작가들 열심히 초대하셔서 더 빛나고 더 훌륭한 심포지엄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제 작업은 이제 나무 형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력을 보는 어떤 일반적인 나무보다는 어떤 영원한 생명력이 있는 어떤 나무의 형상을 이렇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심포지엄은 예전서부터 올해가 20주년인데요. 예전서부터 한번 꼭 참가해보고 싶었던 심포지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늦게나마 좀 참석한 데에 대한 어떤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22일 동안 같이 모여가지고 외국 작가들이랑 같이 작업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현장감도 있고요. 다른 해와 달리 굉장히 비도 많이 오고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올해가 20회로서 어떤 조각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계속 꾸준하게 이어지고 또 세계 모든 유명한 작가들이 와서 현장감 있게 작업하면서 작품들이 항상 이렇게 우리 이천을 꽉 채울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많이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I'm Luke Swalsman from Australia, and this is my sculpture, Portal of Perspective. It's a portal work using two pieces of stone to create one sculpture, defining unity and integration. So with this piece, I'm wanting to draw the viewer into the void, into the space within the form, Giving perspective and a path towards the future. Well, when I was invited to Korea to participate, I was delighted because I've always wanted to come to Korea. This is my first time; I've never been before. And I thought it was a wonderful opportunity to see the country, see Icheon, and meet some of the people. It's a wonderful opportunity to get together and work with other sculptors, to meet other sculptors doing in a similar work, because often as a sculptor you work very much alone. So this is a wonderful opportunity to work with other sculptors, meet the assistants and the people involved, and I enjoyed that very much.
The name of my work is Sun and Wind, and the idea is to represent the visual effect which appears when clouds in front of the sun moved by the wind, so the circle shape of the sun will be deconstructed and changed in more sophisticated and beautiful shape. 12 years ago, I visited Icheon. My husband participated here in 2005 as a sculptor who worked in granite. I had wonderful memories about the place, about the park, about the atmosphere of the symposium. So when I understood that this symposium continues, I was very happy to try to apply, and after I was very happy that I can participate this time like a sculptor. Symposiums generally give an unique opportunity to meet people from different cultures, to meet new colleagues, to exchange ideas about art, to compare our cultures, to find the common things and to see the differences. And in this symposium, we have here wonderful atmosphere, very friendly relations between the sculptors, foreigner and local. Everybody are very helpful, very friendly. Also, we had opportunity to enjoy some remarkable evenings. I hope I will have good friends from here and good memories again.
我在清华大学美术学院雕塑系工作，然后呢，主要教授这个雕塑专业。这件作品的名字呢叫《无界》，然后呢是采用什么呢？我们常见的这个脚手架管和卡扣来进行构筑。然后呢，整个这个雕塑的这个造型呢，主要的话是选取的是中国古典雕塑、古典建筑里头的这个阙楼的这个样式。这种材料的这种尝试呢，其实也是第一次我在雕塑中来进行运用。在这个运用之前呢，实际上在13年的时候，在德国完成了一件作品，当时是用竹子做的，也是以线形和节点的这种关系来进行构筑。这次的这种尝试呢，就是说，看看能不能寻求一种，除常规雕塑的材料之外的另外一种材料的这种延伸，把普通的建筑用的这种材料呢，转换成艺术品。利川的，我知道在这个韩国的话有几个雕塑展，釜山的，然后包括利川的，在全球的这个影响力都很大。有幸的话，这个郭航老师呢，然后呢推荐我来参加这个活动，很荣幸的话能够入选作品，在这儿来进行制作。而且的话，这个来了以后的话，看了往届的一些雕塑家的这个作品，也是一次很好的学习的机会。而且这儿的工作人员，然后呢给我们提供最多的、最方便的这个一些条件，然后呢来辅助我们来完成作品。同时呢，也有机会跟其他国家的一些雕塑家，然后呢进行交流。我觉得这是一个非常是一段非常完美的这个日子。
심포지움이 오늘 막을 내립니다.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us today to congratulate.
인천이 정말 조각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만든 그 토대 위에서 인천은 정말 아름다운 예술의 도시, 조각의 도시로 거듭 태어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예술감독을 맡은 김영란입니다. 이천국제조각심포지엄이 잘 성장되어 아름답고 훌륭한 조각도시로 성장되어지길 꿈꿔봅니다.
우리 작가분들이 뭐 열심히 진짜 이게 좋은 작품들을 지금 열심히 정말 이 더위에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 이천시로다가는 또 우리 조직위원회에서는 굉장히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작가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진짜 아주 열정적으로다가 이 행사에 참여를 해주시고 같이 또 스태프들도 같이 이렇게 힘을 모아서 작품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봤을 적에 정말 이 이천 국제조각 심포지엄이 아무 날로 발전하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建筑将会。